스킨답서스는 길게 늘어지는 줄기가 정말 매력적인 식물이에요. 처음 집에 들였을 때는 언제 이렇게 멋지게 자랄까 기다렸는데 시간이 지나니 자연스럽게 길어졌답니다. 그래서 더욱 멋스럽고 집안 분위기를 바꿔주는 식물이에요. 스킨답서스는 키우기 쉬운 실내 공기정화 식물로 유명하죠. 실내에서 키우면 일산화탄소를 흡수해 공기를 깨끗하게 만들어줘요. 스킨답서스의 꽃말은 우아한 마음, 그리고 다시 찾은 행복이에요. 길게 늘어진 잎과 줄기를 보면 라푼젤의 머리카락처럼 아름답게 느껴지기도 하죠. 처음 모종을 들였을 때는 길이가 짧아서 마음이 조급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해결해준다는 말처럼 어느새 길게 자란 모습을 보게 되었답니다. 스킨답서스는 번식력이 좋아서 금방 길게 자라요. 너무 길면 끝을 잘라 정리해주면 되고 겉흙이 마르면 물을 듬뿍 주면 됩니다. 배수가 잘 되도록 하고 햇빛이 잘 드는 창가에 두면 더욱 싱싱하게 자라나요. 물주기와 햇빛만 잘 챙기면 누구나 예쁘게 키울 수 있어요. 실내 공기정화 식물로 스킨답서스 꼭 추천드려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